밥 지을 때 넣으면 보약보다 좋은 음식 세 가지. 한국인의 밥상에 매일 오르는 밥을 지을 때 비싼 돈 들이지 않고 보약밥으로 만들어주는 고마운 음식이 있습니다. 어떤 건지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이 최고다. 첫 번째는 소주입니다. 밥할 때 소주가 웬 말이냐 하시겠지만 술은 평소엔 건강에 해롭지만 밥 지을 때 넣으면 보약이 되기도 하는데요. 특히 현미밥 지을 때 소주를 넣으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함량이 십칠 퍼센트 올라가 혈당을 안정시켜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. 밥 이 인분 기준 소주 한 잔을 넣으세요. 두 번째는 강황입니다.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치매 예방과 암, 심혈관 질환에 좋은데요. 주의할 건 후추와 함께 먹어야 효능이 올라가니 밥 사 인 기준 강황가루 일 티스푼, 후추 삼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밥을 지어 맛있게 드세요. 세 번째는 소금인데요. 잡곡밥 사 인분 기준 천연소금을 이분의 일 티스푼만 넣어주면 관절염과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최고의 밥이 됩니다.